네, 지금은 6시 20분쯤 됐고요. 네, 바깥에는 해가 떴어요.
일로와, 동돌이 일로와. 일로와, 이뻐.
네, 상자 안에 어저께 넣어두고 밤을 한번 지새워봤는데 다행히 한 번도 울지 않았어요.
일로와. 일로와. 꺼꺼. 일로와, 새끼야.
네, 이게 시간하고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역시 해, 이 태양 이거하고 상관이 있는 것 같아요.
아직이 안 돼.
조도라고 해야 되나? 태양빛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이 시간하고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상자 안에 넣어두니까 울지 않았어요.
꺼꺼.
지금 넣어놓고 꺼냈는데 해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날이 밝았음에도, 해가 뜬 거랑 날이 밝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한 번도 울지 않았, 짖지 않았어요.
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. 그만해. 동돌이.
수닭이.
혼나.
안녕하세요.
일로와.
오늘은 9월 5일이고요. 오늘 아침, 아침은 아니고 새벽 3시 한 4, 50분쯤에
일로와, 새끼야. 이 틈을 주면 안 돼요. 일로와. 꺼꺼꺼꺼.
제가 그때 좀 일찍, 오늘 일찍 일어나서 그냥 컴퓨터를 좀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꼬끼오 하면서 울어가지고
꺼꺼. 아이씨, 새끼.
깜짝 놀래가지고 또 빗자루 들고 달려가다가 아직 딱 보니까 어두웠어요. 딱 보니까 저희 아직도 집에 있길래 조용히 내려줬죠. 내려줬는데 이제 그때부터는 우리 똥순이가 꼬꼬꼬 꼬꼬꼬꼬 하면서 이제 또 시끄럽게 울길래 일단
동돌이 뭐야, 일로와.
그 뭐야, 아, 새싹보리 뜯어서 주고 밀웜 주고 달래가면서 울지마 울지마 했죠. 막 달래고 뭐하고 시간이 꽤 많이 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시간을 보니 그렇게 얼마 안 갔어요. 한 10분 흘렀나? 그래서 대권이 하고 있는데 아주 잠을 못 자가지고 4시 한 50분쯤인가? 일단 꼬끼오하고 또 울었어요. 두 번. 또 깜짝 놀래가지고 제가 왜 울을까? 베란다 불까지 켜주고 먹을 것까지 줬는데 그냥 아예 불 꺼버렸어요. 그게 좀 그때 좀 어두웠거든요. 아직 해 동틀 때가 아니라 동트기 전이었죠. 그러니까 불을 끄니까 좀 조용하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5시가 좀 넘었었나? 하다가 또 꼬끼오 나는 수탉이다 라고 울어가지고 그때는 해가 떠 있었던 때라 울지 말라고 좀 달랬죠. 네. 그래서 지금 이제 큰일 났죠. 이제 바로 이제 민원 들어갈 것 같아요. 새벽 한 6시 넘어서 울면 5시나 6시나 울 때 한 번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겠는데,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한 새벽 4시도 안 됐는데 이렇게 닭이 이렇게 울어버리면 내가 이웃 주민이라고 해도 그걸 듣고 만약 깨어난다면 무척 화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집 근처 알아보고 있다고 했잖아요. 지금 이제 겨울도 다가오고 그건 2차적인 방법이고, 일단 수탉이 새벽에 우는 걸 막아야 하기 때문에 임시방편으로 박스에 넣을 겁니다. 잠시만요. 네, 어쩔 수 없습니다. 민원 들어가면 지금 무조건 밖에 놔야 되는데, 그럼 관리하기가 힘들 뿐더러 위험 요소가 많죠. 닭장을 사도 지금 날씨 많이 추워진 거 느끼시죠? 네. 그래서 일단 박스 안에 가두려고 합니다. 우리 똥돌이 지금 너무 지금 하루에 몇 번씩 지금 또 우리 똥순이 괴롭히면서 짝짓기 하려고 그러고 새벽에 지저대고 저러면 방법이 없죠. 지금 최대한 살리려고 하는데, 곁에 두려고 하는데, 네. 이웃 제가 다 키우고 있는지 아는 이웃이 있어요. 저 위층에. 그 사람은 예전에 자기도 닭을 키워봤는데 힘들 거다. 여기 샀던데 갖다 주는 게 가장 좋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사준 데 갖다 주면 100% 잡아먹죠. <laughs> 누가 1000개나 오골계를 키우려고 애완닭으로 이렇게 키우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지가 않죠. 애완닭을 키우려면 아예 애완닭을 키우겠죠. 예, 돈을 좀 또 더 줘서라도 아예 애완닭을 키우겠죠. 그래서 일단 큰 박스에 넣을 건데요. 이게 만약 효과가 없으면 이게 왜 짖는지 모르겠어요. 해 뜰 때 짖는 거 아닌가요? 왜 어두울 때도 울지? 일단 오늘 박스 안에 한번 넣어보고 한번 경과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저녁 때가 됐고요. 좀 마음은 아프지만 저녁에 똥순이는 안 울어가지고 일단 밖에 꺼내놨고요. 똥돌이는 상자 안에 넣어놨습니다.
예, 좀 다 큰 녀석을 좀 가둬 키운다는 게 마음이 좀 아프긴 한데, 새벽에 4시 이전에 울고 5시에 울고 해 뜬 다음에 사람들 일어난 다음에 울면 상관이 없는데 새벽 4시가 안 됐는데 오늘 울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가장 두려운 게 이 민원이 들어가는 거라서 지금 바깥에 봐둔 자리도 있기는 한데 지금 이제 겨울이잖아요. 이제 가을이고 곧 추워지는데 아무리 닭이라 하지만 추워지면 이 녀석들은 괜찮을 수 있는데 아마 추워지면 제가 지금 거기가 좀 가까운 자리는 아니거든요. 아마 제가 좀 약간 등한시하게 될 것 같아요.
네, 지금은 6시 20분쯤 됐고요. 네, 바깥에는 해가 떴어요.
처음엔 자주 보겠지만 시간이 흐르면 매일 가던 것이 이틀에 한 번이 되고, 이틀에 한 번인 게 사흘에 한 번이 되고, 일주일에 한 번이 되고, 그러다 보면 교감이 아니라 고역이 되죠, 이제.
네, 상자 안에 어저께 넣어두고 밤을 한번 지새워봤는데 다행히 한 번도 울지 않았어요. 네, 이게
그래서 일단 미안하긴 하지만 일단 상자에 넣어봤습니다.
시간하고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역시 해, 이 태양,
이게 방법이 좀 통했으면 좋겠어요.
이거하고 상관이 있는 것 같아요. 조도라고 해야 되나?
해 뜬 다음에 열어줄 건데,
태양빛이라고 해야 되나? 예, 이 시간하고 상관없는 것 같아요.
이 방법이 좀 통했으면 좋겠어요.
상자 안에 넣어두니까 울지 않았어요. 지금 넣어놓고 꺼냈는데 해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날이 밝았음에도, 해가 뜬 건 아니고 날이 밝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한 번도 짖지 않았어요.
콩돌아, 내일 아침에 보자. 좀 참아.
수닭이. 예, 다행히 같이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새벽에 울지만 않으면 돼요. 다행히 암탉은 우리 똥순이는 넣지 않았는데, 암탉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새벽에 알랐을 때 내는 소리를 좀 내더라고요. 내지 못하게 했는데, 예. 그래서 다행입니다. 예, 같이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실내에서 혹은 아파트에서 닭을 기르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만약 모르고 계시다면 새벽에 수닭이 운다 라고 했을 때는 일단 급처방으로 이 방법을 쓰셔도 될 것 같아요.